리필 없다. 서 리필. 리필 끝. 아 좋다. 비요고자 리필 왔습니다. 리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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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혼자 반신욕에 이제 묘미는 뭐 와인이나 시원한 맥주 한 잔을 하는 거죠. 제가 양동이에 물을 받는다고 맥주를 못 챙겨왔어요. 저희 집 집사가 있거든요. 네, 집사한테 좀 부탁을 하도록 할게요. 양 집사. 양 집사. 예! 시스라메. 한단드시 잔한잔 따라... 없어서. 따라보세요. 아유, 이거 아, 엄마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진짜 어지럽다. 너무 뜨거워서 어지럽다. 참말로. 잘 논다. 씻시스라메 4년인데도. 아. 어? 아, 장난! 아, 지금 뭐라? 그러지? 빨리 따라. <laughs> 어, 감사해요, 여기서. 아, <laughs> 진짜 좋아하시고 있네. 너무 어지러워요. 아이고. 잘랐다잘랐어 참. 아이고. 동네 사람들 보기 부끄럽다. 이대문을헐떡이려나 아가씨가 헐떡 벗고 지금 뭘헐떡 벗고 수영복 고있는아어시 아, 엄마가 씻했지아 너무. 내가 샤워하고 깨끗하게 시으러지 이렇게 해야 나 리필. 리필 없다. 리필. 리필 끝. 아 좋다. 비도 오고. 자 리필이 왔습니다. 리필. <웃음> <웃음> 리필. 왜 이렇게 잘다 재밌다. 모질 하나 한잔더 줄까? 맥주 갖고 온다. 원래 맥주 자는 너무 가까이 하면 안 되더라. 아이고. 멀리서 던져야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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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사라고 놀아주기 어렵다.